안녕하세요. 조각가 김근배라고 합니다. 경기도 평택 팽성읍 신곡리에서 이십 년 넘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제 작품은 이사, 여정, 대장정 등 주제를 갖고 작업을 하고 있고요. 재료는 대리석, 동, 스테인레스 등 여러 금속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깡통 로봇이 나무 우산을 들고 자전거를 타고 가는 어디론가 여행을 떠나는 그런 장면을 연출해서 만들었습니다. 그 작품은 소소한 양철 로봇이 항상 다른 여행을 가고 싶어 하는, 또 다른 세계에, 미지의 세계 찾고 싶어 하는 오즈의 마법사에 나오는 양철 로봇과 같은 어떤 심성으로 늘 여행을 떠나고 싶어 하는 주제를 갖고 작업을 했습니다. 네, 제 작품은 보통 어른들의 동화라고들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데요. 저희 어렸을 때 어, 조금 그 추억을 담아서 보통 제가 작업을 하는 편인데, 어, 굉장히 순수한 양철 로봇이 보는 시민들이 보실 때 조금 더 이렇게 옛 추억을 갖고 좀 동심으로 돌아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. 어, 제 작품은 보통 그 나무 가지의 형상을 많이 연출을 하는데요. 조금 더 현대인들이 삶 속에서 자연에 가까운 삶을 어떤 추구하고 싶어 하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담고 싶습니다.